LA시가 실시간으로 교통 상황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 앱 웨이즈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웨이즈 앱 소개와 함께 교통정보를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교통정보 앱들을 소개합니다. 신지희 기잡니다.
Not least, I'd like to introduce Diana Eisner, the Global Head of Growth at Waze.
LA시가 지난 1984년 LA 올림픽 준비를 위해 처음 설립한 교통통제센터 엣지섹에서는 시 전역에 설치된 500여 개의 카메라와 도로 센서, 그리고 신호등 synchronize 시스템을 통해 교통 흐름을 전반적으로 파악하고 조절하고 있습니다. LA시는 스마트폰 시대에 맞게 교통 혼잡 정도와 사고 발생 정보 등 실시간으로 교통 상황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 앱 웨이즈와 함께 LA시 교통체증을 완화시키기 위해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웨이즈 앱은 사용자들이 직접 실시간 도로 상황을 서버에 전달하고 함께 공유하는 방식으로 사용자들은 교통체증에서부터 사고 발생, 도로공사 등의 정보를 받을 수 있게 되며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교통통제센터에서 수집되는 모든 정보와 웨이즈 앱 사용자들의 정보가 동기화돼 교통정보와 주요 이벤트 정보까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With our new partnership with Waze, Waze let the public know about road closures for street repairs and special events, such as farmers markets, movie shoots, sporting events, parades, premieres.
웨이즈 앱은 LAPD와 협력해 Amber Alert과 뺑소니 사고 알림 기능을 탑재시켜 치안과 공공안전에 힘을 쓸 계획입니다. 스마트폰이 보편화됨에 따라 실시간 교통정보 앱 소지는 이제 필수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표적인 교통 관련 앱들 중 웨이즈 앱은 LA 지역에서만 130만 명 이상이 사용 중이고 구글맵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보편적인 앱입니다.
트래픽 같은 거나 아니 경찰이 뭐 어디 있는지 그런 게 다 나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쓰고 있어요, 웨이즈 앱을.
구글맵에서 이제 traffic을 avoid 하려고 이제 거기서 어떤 길로 가라고 이제 더 말해줘. 더 빨리 가게.
구글 맵이 더 사용하기 좋은 것 같고.
가장 오래된 교통 앱인 Beat the Traffic은 교통 흐름을 색깔별로 나누어 운전자들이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돼 있고 교통정보가 신속하게 업데이트되면서 통근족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앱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릭스와 시그얼러트닷컴 앱 역시 기본적인 교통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해 인기 있는 교통정보 앱들입니다. 하지만 운전 중 교통정보 앱을 사용하기 위해 휴대전화를 작동하게 되면 사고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LA18 Prime News 신지입니다.